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가 한 주간 살게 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우리 사귐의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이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온전히 주님께 올려지길 소망하며 이 시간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말씀 읽으며 말씀 묵상하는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사귐의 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주님의 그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았나요? 늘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또한 그 사랑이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고 또한 소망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첫 예배 드렸습니다. 우리 첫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예배 태도의 회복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제가 그 마음을 나누면서 첫 번째로 우리 큐티하는 습관 다시 한번 가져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습관, 우리 삶에서 기도하는 습관을 다시 한번 가져보자 라고 여러분께 도전했었는데 한 주간의 삶의 모습은 어땠나요? 한번 우리 돌아보는 시간 좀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렇게 한 주간 동안 갑자기 큐티와 기도를 한다고 그 습관이 생기지 않지만 우리 계속해서 노력하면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 습관을 가져보도록 노력하는 우리 사귐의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 지난주 말씀, 이 설교 제목이 뭐였는지 기억하시나요? 아, 맞다. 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잊고 살다가 지난주에 우리 다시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그 자리를 회복하면서 기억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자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였다면 깨닫고 난 이후에 우리의 행동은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이 바로 그 이후 우리가 가져야 하는 삶의 태도의 모습입니다. 저랑 굉장히 친한 전도사님 한 분이 계세요. 지금은 강도사님이 되셨을 텐데요. 그분이 설교 중에 정말 파격적인 퍼포먼스를 한 적이 있어요. 이제 강단에 올라갈 때 식빵 두 조각과 빵에 바르는 그 잼을 가지고 강단에 등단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강단에서 그 빵에 잼을 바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예배를 드리던 그 중고등부 아이들에게도 함께 그 빵에 잼을 발라보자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바르도록 시켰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 빵에 잼을 바르고 나면 우리가 그 빵을 가지고 뭘 하죠? 어떻게 하죠? 보통은 그 빵을 우리가 먹죠. 빵의 목적이 그것이고, 그때 전도사님이 그 빵에 잼을 바른 이유도 바로 먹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빵에 잼을 바르고 나서 갑자기 그 전도사님이 그 빵을 가지고 바닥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막 아이들도 막 소리치고 와! 막 소리치고 권사님 선생님들도 그 모습을 보면서 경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전도사님들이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빵은 먹기 위해 만들어졌고 우리도 이 빵을 먹기 위해 잼을 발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빵으로 바닥을 닦는 것은 우리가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한 거죠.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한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고 사랑을 나누며 함께 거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재 모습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원래 목적과 다른 목적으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이 설교 후에 그 권사님 선생님이 그 전도사님을 찾아가서 전도사님 그거 너무 심했어요 라고 그 행동에 대해서 그냥 걱정하는 말씀으로 하시긴 하셨지만, 저는 이 전도사님이 하셨던 그 행동 안에 담겨져 있던 그 의미가 저에게 굉장히 크게 다가왔었습니다. 아, 원래 내가 우리 사랑하는 사귐의교회 청소년부 친구들이 창조된 이유는 원래 따로 있었구나. 그리고 우리는 그 원래 의도와 지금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존재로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던 그 원래 의도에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 바닥을 닦는 식빵이 되지 않기 위해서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함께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의도대로 살아가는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생각해보고 기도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사랑으로 고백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의도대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 26절과 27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존재할 수 없는 자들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조금 더 쉽게 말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 그런 사이인 겁니다. 아버지와 자녀, 어때야 될까요? 자녀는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고 또한 자녀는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마음껏 누리는 것, 이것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나요? 나 잘 모르겠는데요. 당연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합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하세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당연히 우리가 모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려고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피부에 와닿는 것처럼 느끼기는 어렵습니다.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 곁에 계시면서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하여서 항상 기다리고 계시는데 얘네가 날 언제 찾지? 언제 나한테 오지? 그렇게 계속해서 기다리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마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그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가까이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하나님의 사랑 내가 한번 느껴볼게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죠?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의 답이 나와 있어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다고 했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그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 부모님이 우리의 행동으로 인해서 가끔 굉장히 기뻐하실 때가 있어요. 바로 친구들에게 가서 내 엄마야, 내 아빠야 라고 자랑스럽게 소개할 때, 자랑스럽게 여길 때죠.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어, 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존재야 라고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을 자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자랑하면 하나님은 너무나도 기뻐하시고 행복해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분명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형상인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너무 낮게 평가합니다. 스스로 자존감을 너무 낮춰요. 거울 보면서 화장하면서 이러잖아요. 아, 화장이 안 먹으면 아, 나 오늘 너무 못생겼다. 시험을 보는데 그 결과 제대로 안 나오면 아, 나 진짜 너무 형편없어. 우리를 스스로 계속해서 평가절하하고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게 되는 모습들이 종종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계속 외부의 어떤 것들로 인해서 우리를 스스로 낮게 평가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우리의 부모님도 우리가 스스로 자존감이 낮아져 있으면 너무나도 슬퍼하시고 마음 아파하시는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어떤 마음을 가지실까요? 분명히 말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습니다. 누구보다 존귀하고 누구보다 가치 있고 누구보다 아름답고 누구보다 예쁘고 누구보다 멋진 모습. 그러니 여러분은 스스로를 낮게 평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을 깎아내리지 마시고요. 자신을 하찮게 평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한번 발견해 보면 좋겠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 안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기뻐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의도대로 살아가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하나님의 의도대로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또한 그 명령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8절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조금 전에 읽은 이 28절에는 하나님의 명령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뭔가 엄청 강하게 엄포하는 것처럼 우리가 느껴질 수 있어요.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뭔가 전쟁 같은 느낌이 우리에게 조금 다가올 수 있는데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서 적용시켜 볼 수 있을까요? 땅에 충만한 것, 땅을 정복하는 것, 또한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라는 것, 우리가 무언가 강하게 해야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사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아, 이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놓으시고 마지막 여섯째 날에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여러분들이 학교에 가기 전에 부모님이 아침 밥상을 다 차려놓고 누구누구야 일로 와서 아침 먹고 라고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이것이 여러분들이 아침밥을 누릴 수 있도록 준비를 다 해 놓으시고 이후에 와서 먹으라고 누리게 해주시는 부모님의 사랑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자, 마음껏 누려 라고 우리에게 주신 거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를 만드셨던, 다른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던 그 의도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고 나서 우리는 그것들에 목숨을 걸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질질 끌려가며 살아가게 되는 거죠. 더 많이 갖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경쟁해 가면서 무조건 더, 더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목숨을 걸게 되었어요. 앞뒤가 바뀐 거예요. 그러니 오늘 말씀은 그 뒤바뀐 순서를 올바로 잡으라 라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이 말은 내가 누리라고 준 것들에 목숨 걸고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마음껏 누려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사귐의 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공부 열심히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준비하고 있는 그 미래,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분명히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그런 것에 얽매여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바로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왜 공부해야 하는지, 왜 미래를 위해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기억하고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공부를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공부를 통해서 또 계획해가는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만들어진 존재, 그렇게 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왜 공부하고 있는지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숨 걸고 공부하면서 그것에 여러분의 삶을 빼앗기고 그것을 다 이루고 난 이후에 뭔가 허망한 마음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위해 공부하고 무엇을 위해 내 꿈을 이뤄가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지 우선순위를 분명히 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의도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두 가지 하나님의 의도대로 살아가는 방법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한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사랑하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이유, 명령을 기억하고 그 명령대로 살아가도록 애쓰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의도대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혹시 오늘 여러분 오늘 이 예배 드리는 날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바로 어버이날입니다. 어버이날이 뭐 하는 날이죠? 부모님께 우리의 마음을 담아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고 기억하는 날입니다. 물론 오늘 하루만 열심히 한다라고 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평소에 잘 하지 못했던 부족했던 우리의 마음을 더 잘 표현하는 날인 거죠. 그러니 여러분 오늘 꼭 부모님께 여러분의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나 낳아줘서 고마워요. 아빠, 나 잘 길러줘서 고마워요. 마음으로 꾹 담고 새기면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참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사랑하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자랑스럽게 여깁시다. 힘이 들 때 더 하나님을 찾고 기쁠 때에도 더 하나님을 찾고, 우리가 지난주에 큐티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자라고 여러분에게 도전했는데 이번 한 주 더 지켜보면 좋겠어요. 조금씩 더 습관을 만들어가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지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직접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 있고 그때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가 왜 공부하고 있는지, 내가 왜 미래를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 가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눈이 확 가는 곳에 그 마음들을 잘 적어서 한번 기록해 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전화할 때마다 항상 학교 끝나고 학원 가기 전 혹은 학원 끝나고 늦은 시간에 여러분들이 통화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마다 그 시간에 전화를 할 때마다 아, 여러분들이 참 애쓰고 있다라는 마음이 제 안에 정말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그 수고가 목표를 이루면 허무하게 끝나고 나는 허무한 마음이 밀려오는 그런 수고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그 목적을 다 이루었을 때, 그래, 난 드디어 하나님께 쓰임받을 준비가 되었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준비가 되었어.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내가 살아갈 준비가 되었어. 라는 마음을 갖고 다시 한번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 생각해 보며 그 힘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말씀 마무리하며 두 가지 꼭 기억합시다. 첫 번째, 여러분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여러분 안에 계신 우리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랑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꿈과 계획들, 목표들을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정하고 우리 눈에 보이는 곳에 그것들을 적어 놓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그 참된 의도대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주님의 그 말씀하신 우리를 만드신 그 의도대로 살아가는 방법들을 함께 고민해 보았습니다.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억하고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명령대로 이 땅의 공부와 또한 우리의 계획과 욕심들에 휩쓸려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스리는 것, 우리가 그렇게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사귐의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됩시다. 안녕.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